Hi. 안녕하세요.
네, 잠시만.
나, 나도 왔어. 나도 파티 주세요.
어, 빨방으로 와.
그 닉네임
뒤에 빨리 와. 뒤에 왜 이렇게 쫄, 쫄지 마. 우리 우리 어른 쫄면 안 돼. 자살조야 자살조.
알았어요. 어, 여포!
네!
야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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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포 여포 찍어.
여포! 여포!
잠깐 눈 찔러 눈 찔러 눈 찔러.
오빠 이거 카베팅에만.
카베팅에 피 다 빠지는데요, 형?
어, 카베팅에 <laughs> 다 빠져요.
한 번 더. 그리고 야 카테 가면서 가.
아, 개 아프네.
카테 가면서 투망. 우리는 우리는 안 보이는데 저쪽은 보여.
안녕하세요.
아, 여포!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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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그냥 옆 찍어. 눈 찔 눈 찔러 눈 찔러 그냥
고기 방세 바로 가겠습니다.
어, 지금 하고 있어요.
눈 찔러. 야 야 야 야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
의왕, 의왕님 왔어요. 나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죽는 거야, 그냥.
피 없어.
야, 이 쪼리, 쪼리
나,
찔러.
죽는다.
나 그냥 죽었어!
카테.
아니, 아직 보스 안 떠서 있어요.
벌써 안 떴다고?
응, 아직 오십팔 분이야.
응. 아니, 오십팔 분이야.
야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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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야야 여, 여보 혼자 쫄았다. 야 혼자 혼자 하면 안 돼가지고 쫄았다. 야 이씨. 아이 무서우세요.
이거 안 되겠다.
왜 갑자기 쫄고 그래? 사람들 사이로 왜 숨고 있어? 아 다이 없다. 좋겠다.
와.
내려하시죠. 잘릴 거예요. 혼자 잘릴 거예요.
아니 잠깐만 여포 형 여기 와보세요 형님.
빨릴 것 같아.
의왕이 됐고. 아 인간적으로 거기 숨어있는 건 아니지 형. 각오가 있지. 아니 와보세요 여기 한번 넘겨보게 형님. 자 잠깐만. 안 와. 이 형 쫄았다. 야 씨. 야 우리가 여기 골렘방 먹었다. 사냥하자. 안되겠다.
<laughs>
야 우리가 이겼어 여기 골렘방. 야 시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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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드.
뭐야, 얘도 왔다.
그렇지 내 턴. 그렇지 다이 주고.
나이스.
내 거 나이스!
궁금함.
아 우리 여기 사냥하게 둘 거예요 형님. 빨리 와보세요.
아, 구십일 렙, 일 렙업 하겠다 이러다가.
야 경험치 좋다.
<laughs> 이러다 렙업 하겠다.
달달하다, 달달해.
어 경험치 잘 오른다 아주.
<laughs>
야, 농사 시즌이가.
<laughs>
<laughs> 돌았다, 씨. 농, 농사 시즌이가, 씨.
야 카텍에 카텍 쉬지 말고.
있어요.
쉬지 말고 카텍에. 우리 빨간 밥 먹었으니까 지금.
네.
아이씨, 개웃기네.
네.
왼쪽으로 가다가 위로. 카텍 하면서 카텍 하면서 위험하니까. 여기 있다. 한 명 찍어.
도발 잡았어요.
나이스. 캐슬 부수고.
왜 안 죽어? 그렇지. 다음. 그렇지 한 명.
와, 씨발, 나 찍네.
그 다음. 다음.
죽을 것 같은데요. 죽을 것 같은데요.
에이 죽어 그냥.
죽어, 죽어, 그냥 죽어.
우리 자살조야, 우리 열. 한 명, 우리는 다섯 명 다 죽어도 한 명만 죽이면 이기는 거야, 우리는.
이겼어, 이겼어. 이미 이겼어.
어, 몇 명 죽였어?
쩔었어. 쩔었어. <laughs> 두
몇 명
이미
명.
죽였어? 잠깐, 생존기!
쩔었어.
몇 명 죽였어?
오빠 이십 명 넘는 것 같아요.
야, 나 방금 오자마자 나 벌써 세 명씩 있다, 야.
몇 명 죽였어, 우리? 우리 몇 명 죽였어요, 지금?
일단 저는 킬은 없어요.
킬 없어? 잠깐만, 우리, 나, 내가 두 명 죽였어. 그러면 이긴 거야, 우리.
일단 내가 안
이겼다.
다섯 명 다 죽었나, 지금?
죽었어.
아, 쪼리 안 죽었어, 근데.
어, 일단은 내가 안 죽었어.
헐, 진, 대박이다.
아, 그러면 이겼어, 우리.
이겼어, 이겼어.
어, 우리가 다섯 명 다 죽잖아. 상대방 한 명 죽이면 이긴 거거든? 근데 우리 네 명 죽었지, 지금. 두 명 죽였지. 우리가 이긴 거야, 그럼.
일단 나만 안 죽으면 될 것 같아.
쩔었어.
<laughs>
오케이.
또 있어야지.
응.
아, 오케이. 열 시 데몬. 오케이, 오케이. 열 시 데몬.
그 이계보스랑 다
아,
해야지.
잡아야 될 것 같아.
해야지.
아이, 배려 하지 마. 씨부레. 아유, 배려야. 아, 아이, 죽어, 그냥. 어? 아, 죽으면 되잖아, 그냥. 뭐 배려야.
캐릭이 죽지 내가 죽나?
그니까, 아.
줄게.
냄.
이게 균열. 하나, 둘, 고! 가! 가! 어. 가! 빨리 찍어!
잡혔어요, 택.
찍어! Hiding! Hiding! 잠깐만, 어딨어? 눈뽕! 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녹아나?
어우,
야, 한 명 죽여! 한 명 죽여야지 이기는 거야, 우리.
안 돼요.
아, 또 죽었어?
와,
네.
아, 이게.
한 명 못 죽였지?
네.
네.
잠깐만. 그러면 그 요정 징 찍어, 요정.
해. 그냥 해.
네.
그냥 해.
요정부터 죽이지, 안 되겠다.
아이씨. 야, 힐 채워야 돼.
쓰리, 투, 원, 고!
어디 간대?
또.
고!
으아! 아.
의앙, 의앙, 의앙 찍어!
와,
의앙!
와, 나, 나 턴, 나 턴, 나 신화턴.
와, 턴이 안 멈춘다. 와, 살았지.
야, 의앙 말고 요정 찍어, 요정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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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우!
예, 찍어, 예.
아씨.
아로베르. 요정, 요정 어딨어? 여기 있잖아.
진짜.
요정, 예.
쌍이 돌았어요. 아, 이거 도발.
도발 장난 아니야.
나만 안 죽으면 돼.
이게 하나, 둘, 고!
나만 안 죽으면 돼.
고!
응. 조금 죽여서.
드슬 있어요, 드슬.
한 명만 죽여!
드슬 있어요.
어, 드슬 고!
글 찍었어.
아, 옆, 옆으로, 옆으로 놔본다.
드슬을 한 대 치면 베르해, 그냥, 드슬. 저 새끼.
구슬 베르.
어, 절대 안 죽으려고 하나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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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치면 베르해.
와,
와, 턴이 진짜 무슨 연턴이냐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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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죽이자!
야.
베르. 야, 우리 또 다 죽었어?
야, 캐릭이 살 수가 없는데?
다 죽은 것 같은데요?
저기요.
어.
아니, 형님, 그러면 주문서 사지 마세요. 일 층 go!
일 층 고.
오케이, 오케이.
일 층 go! 우리 부적 일 층밖에 없어.
어.
미안하지만. 일 층 go! 어, 여기, 여기!
택할게요. 여포님 잡혔어요.
이 찍어!
어, 잡혔어요.
그랩
찍어!
할게요.
잡았어. 그랩 잡았다.
찍어!
중.
뭐야, 왜 죽어?
야, 씨.
야, 일 층.
일단 나는 안 죽었는데.
이겼어 그럼.
야, 너 배려하지 말라고, 쪼리야. 죽으라고, 우리 자살조라고, 우리.
절 이제 안 찍는데요?
널 안 찍는다고?
네!
쪼리야, 언니. 쪼리야, 언니 힐 좀 주라.
어딨어? 나, 나도 만화
잠깐,
나 여기, 여기.
없어, 근데.
여기, 야, 신탑 앞으로 모여봐. 안 되겠다.
아, 그래?
잠깐, 여기 신탑 앞으로 모여봐. 안 되겠어.
잠깐만, 잠깐만, 만화 채우고 와야겠는데?
어, 마나도
그니까.
어, 여기 신탑 앞으로 모여봐.
채워야 돼.
여기 다 모여봐. 우리 혈 몇 명이야, 지금?
다섯 명. 뭐, 모일 것도.
이제 신념의 탑 여기 어.
어, 내려오고 있어.
다 모여봐. 안 되겠다.
다 모였어요!
어디 갔어? 여기까지 와봐. 여기 힐 채워봐.
마나가 없어.
나도 만화가 없어.
야, 여기에서, 야, 여기에서 싸워. 야, 이렇게 여기 싸워. 야, 야, 덤벼.
여기 먹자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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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야, 덤벼. 그냥 바로 와. 야, 야, 징 찍어, 여기. 안 되겠다. 잠깐만, 우리 다 모여봐, 여기. 거기 말고 일로 와봐, 여기.
어디?
신념 그 앞에 여섯 시로 모여봐, 우리 열.
<laughs>
작전회의 좀 할게요.
잠시만요. 네, 작전회의 좀 할게요.
여기, 여기로 와봐, 우리. 힐 좀 채우고, 엠피 좀 채우고. 잠깐 담배 하나 피면서 잠깐 작전 타임. 안 되겠다, 이거.
아이씨.
신념 일 층 go! 왔다, 찍어!
어, 여포 잡혔어요.
아이, 뭔데? 토끼나.
어, 여포 베르.
왔어, 찍어, go! 신념 go! 밑에, 밑에, 그렇지, 봤어?
오케이.
어, 그, 그 다음, 그 다음.
야, 씨.
아니
신념 이 층 go!
여기 잠시만요. 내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.
우리 주문서 많잖아, 창고에.
부적이라니까요, 오빠.
아, 부적이고, 틀세형 부적이고, 유적이 부적이고.
어, 나 부져.
아, 다 부적이에요.
어, 쪼리 주문서 줄게.
지금
괜찮아, 부적이야, 우리.
카텍, 카텍 돌라 돌리는 중.
여기 입구로 와. 한 명 바로 찍게.
<laughs> 이겼다.
아, 이거 안 오는데, 이거 우리 이긴 거 같은데, 이 정도면은?
주문수 없대. 여포 형님이 주문수 없단다.
이기셨대요.
네가 이겼다.
아, 우리가 이겼다고?
아!
아,
아, 형,
어,
아!
이겼다.
한 거다.
아, 사냥 가자, 이겼다, 가자.
형 여, 여포 형도.
이겼다!
가자, 여, 여섯 시로 와, 여섯 시로.
<laughs>
아, 우리 주 많거든, 우리.
쩔었어.
씨.
가자.
이겼어. 씨.
이겼어, 쩔었어.
야, 이겼다, 드디어.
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장식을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다 비워버려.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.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